아, 지금 해볼까요? 어? 아니, 복구템 말 나온 김에 그냥 어주 이 단계만 매겨서 한번 도전 모드 한번 해볼까? 아, 일단 밴, 밴 픽을 봐야 돼. 왜냐면 보쿠 말고 다른 것도 밴일 수도 있잖아. 어, 보쿠만 밴이네. 음, 좋은데? 자, 보쿠야, 잘 먹어. 어차피 너 거긴 했어. 아, 먹어버렸다. 먹어버렸어. 혼돈의 돌 백 개. 아, 봉돌 다섯 개 들어가네?
계획대로야.
혼돈의 돌, 그 다음 봉돌. 음, 됐죠? 자, 갑니다. 이 단계. 어우, 쬐. 이 단계가 완성이 됐고, 쏙. 오호. 오호. 이거 테섭에서만 보던 인연이 본섭에서 된다니. 어이, 민초. 어, 이러면 팔백이죠. 그러면 크리가 안 터져야 정상. 근데 연습 모드로 들어갔더니 크리가 만약에 터진다면 적용이 된다라는 얘기고요. 맞나요? 아마 크리가 뭐, 어, 터지네, 터지네, 터지네. 어, 보이죠? 빨간 색깔로 보이는 거. 어, 저게 이제 칠 퍼센트 확률의 크리네. 여기 십사만 뜨는 거. 그래서 크리가 터지긴 합니다. 어, 적용되는 거 사실이고. 자, 도산. 자리만 잘 나오면 <laughs> 아유, 더러워라. 아유, 정말. 진짜, 진짜, 진짜 치사하죠. 어? 아니, 그게, 어? 이렇게 말로만 하면, 말만 하면 항상 괜찮아. 이 단계에서 살짝 모면했어. 여기서 말아먹었어. 저 바유가 바유가 갑자기 이동하길래 당황했어요. 인정합니다. 음, 두 마리가 쇼 이동하길래 어? <laughs> 이게 아닌데 라면서. 어, 왜 너가 움직여? 저번, 저번 주보다만 올라가자. 큰 거 바라는 거 아니야. 이십이 점만 올라가자고. 최무선 만들었으면 점수가 올라가야 될 거 아닙니까? 최무선. 스펙업에 대한 보람을 느껴보자고. 아, 또 방패 쓰는 거 또 선 넘으시네.
벌써 지친 겐가?
아, 저거 너무, 저것도 아깝다. 어휴, 아깝다. 전체적으로 조금씩 아까워요. 오, 역대급 아니야? <gasps> 이게, 이게 돈의 맛이지. 이게 돈의 맛이지. 우와, 이게 스펙업의 맛. 음. 아, 보람이 있구만. 스펙업을 한 보람이 있어. 안 되겠어요. 저 이렇게는 억울해서 못, 못 가겠어요. 저요? 그냥 이거 씁니다. 아, 너무 억울해.
어차피 지금 못하면 다음에도 못하는 거야. 지금 못하면. 이제 멀리 안 나오겠지. 이제 멀리 안 나올 거야. 억까 두 번이나 했잖아. 그렇지. 좋아. Good choice. 진짜 마지막 기회. 나의 목표 삼십팔 점. 나의 목표는 삼십팔 점. 아니, 사십 점. 예? 아, 아, 저기서 너, 아, 저기는 예약 시전 할 거 그랬나? 아, 저기 너무 느리네.
념을 버려라.
예? 으. 어, 아, 저기가 마지막에 아쉬웠다.
길이 멀다네.
아, 이것도. 아, 이 아깝다. 아, <laughs> 이게 무슨 운명 같은 장난이야. 동점이라니. 아, 진짜. 아. 팔 단계가 그 삼 초 정도가 전 느리다라고 봤거든요. 왜냐면 팔십, 한 칠 초는 되는 건데, 평소 보면. 근데 거기가 팔십사 초가 나와서 한 삼 초가 느렸단 말이에요.